지금 나가야 돼서 빠르게 빠르게 아, 너무 예뻐. 빠르게 알리깡. 아, 너무 예뻐! 아! 야, 이게 너무 예뻐. 헬로키티예요. 아, 너무 예뻐. 야, 잠깐만. 너무 신난다. 아, 이렇게 시작부터 신나면 안 되는데? 너무 신나는데? <laughs> 아! 아! 아니, 오늘 대박. 자, 일단 급하니까 빠르게. 아니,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이게 만 원이 넘어가거든요. 만 팔천 원인가 그러거든요? 근데 그만한 값어치가 있어. 봐봐. <laughs> 아니, 그니까 꼴뚜기 같아. 아니야, 이거 내가 써서 꼴뚜기 같은데 이게 일단은 귀가 엄청 따뜻하고 머리도 따뜻합니다. 이게 머리 안 감은 날에 겨울엔 이런 거 해줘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제가 캘린더를 시켰는데요. 아, 너무 이뻐! 너무 이뻐! 봐봐요. 이게 디자인이 이렇게 있어. 근데 이렇게 있길래 나는 요게 막 한 요만할 줄 알았어. 이렇게 탁상용인 줄 알았어. 그래, 근데 이게 막 만 칠천 원인가 갖고, 아, 헬로키티 가격이 산리오 가격이 있나 보다 하고 샀는데 얘는 그냥 네이버 스토어에서 산 거거든요? 근데 완전 큰 게 온 거야. 이렇게 걸어갖고 여기도 핑크색이야. 거는 거야. 너무 이뻐. 나 그래서 너무 감동 먹었어. 아니, 봐봐요. 넘길 때마다 이, 이 모양에 맞춰서 다 다른 색깔과 다른 헬로키티가 다른 그림, 다른 친구들과 있는 거예요. 예, 이건 좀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이건 진짜, 이건 만 칠천 원이 아니라 이만 원 넘어도 살 것 같은. 아, 얼굴 왜 이렇게 못생겼니? 야, 광각이라 그래요. 이러면 얼굴 길어지고, 이러면 얼굴 안 기, 계속 기네? 당황스럽네. 아무튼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? 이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샀고요. 그다음에 겨울이라 이제 추워가지고, 아, 그 전에 제가 원래 짱구 캘린더 이거를 썼어요. 이천이십사 년에 막 이렇게, 이렇게 있는 거 이천이십사 년에 이걸 썼단 말이에요. 너무 귀엽죠? 근데 이게 너무 웃겨. 짱구 뭐 먹을지 고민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이게 너무 엠지 같은 게, 아니 누가 회의 갈 때 이런 걸 펼쳐놓냐고요. 회의는 짧을수록 좋아요? 이거 당당하게 해놓는 사람이 있으면 진짜 진짜 짱구다. 근데 이제 올해도 참을 수 없어. 올해만 캘린더를 두 개 산 거예요. 아까 헬로키티랑 이거랑. 제가 지금 피곤 며칠째 계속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고 여기 사랑니도 지금 뽑은 상태거든요. 삼 일 전에 뽑았어요. 하고 입술 다 터졌어요 지금. 여, 여쪽이 더 크고 윗입술도 붓고 지금 난리가 아니야. 바세린 발라놨거든요. 아무튼 진짜 너무 예뻐. 미친 것 같아. 근데 난 일단 미미, 얘가 미미 맞나? 아무튼 그 마법소녀 친구? 이거랑 유리 너무 이쁘고 짱아도 너무 이쁘고. 근데 난 확실히 짱구에 나오는 여캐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. 근데 나 이게 너무 웃겨. 훈이. 훈이 장난해? 진짜 완전 웃겨. 좀 훈이는 이렇게 훈발놈일 때보다 좀 이렇게 하는 게 나아요. 짱구야, 양말놀이 하자. 우, 부리부리부리부리부리부리. 아무튼 요거 스티커도 이렇게 줘요. 그다음에 이제 날씨가 추우니까요. 어? 바바클라바를 시켜서 바바클라바가 왔을 줄 알고 지금 나가기 직전에 급하게 뜯은 건데 도착한 건 바바클라, 바라클라바? 그게 아니라 목도리가 왔다. 아니, 집 앞에 약간 미녀와 야수박 이런 데가 있어요. 거기서 목도리를 샀는데 만 팔천 원인가 주고 샀는데 다섯 번밖에 안 메고 갔거든. 내가 뭐 매봤자 뭐 이러면서 다니는 것도 아니고 얌전히 이러고 다니잖아요. 다섯 번밖에 안 나갔는데 이게 보풀하기가 전체적으로 다 일어나고 그 보풀하기 위에마다 때가 다 낀 거예요. 너무 열받았어. Made in China라고 너무 당당하게 붙어있긴 하더라고. 근데 뭐 대부분의 제품이 made in China 아닙니까? 그래서 어차피 made in China일 거면 싸게 알리에서 다시 한번 사보자 해서 아예 그냥 목도리를 샀어요. 이게 과연 보풀하기가 될지 안 될지는, 아, 입술에 바세린 발라갖고 모르겠지만 일단 냄새는 안 나고요. 어때요? 저 진짜 딱 이대로 스키장 가면 됨. 이것 좀 이렇게 길게 내려오는 게 이뻐가지고 샀어요. 아, 그리고 저 의자 새로 사갖고 조립했어요. 완전 이쁘죠? 짱 핑크임. 아, 눈도 띵띵 부었어. 어떻게 이렇게 부을 수 있지? 여기 다 부었어. 너무 부었는데? 아, 얼굴.